네이버 광고 영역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광고를 진행하는 입장에서 어떤 영역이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광고 영역이 가지고 있는 성격을 파악하고 광고를 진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자영업을 하시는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면 광고업체에서 연락이 와요. 그러면은 어, 대부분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광고 영역의 우선순위와 특징을 전혀 모르시고, 그리고 광고업자가 어, 설득을 합니다. 이러, 이러, 이러한 광고가 좋으니 어, 진행해 보면 어떨지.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도 있고, 굉장히 이제 전화가 오면은 광고 형식으로만 자영업자를 설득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업자들이. 그래서 어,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광고 영역의 명칭도 잘 모르고 광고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그냥 대부분 한번 해보자라는 식으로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게 실정이고요. 저 역시도 처음에 광고를 집행했을 때 이런 식으로 광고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이버에서 보여지는 광고 영역이 있을 텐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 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 광고 영역 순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광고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광고 비용 책정 같은 경우에는 가게를 처음 오픈했을 때는 어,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는 어, 예상하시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 이하 정도로 광고 비용을 지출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육 개월 이후부터는 어, 매출액의 오 퍼센트 안쪽으로 광고비를 책정해서 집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네이버 광고를 진행할 때는 어, 항상 모바일에서 보여지는 광고 영역 위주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고요. 예전에는 이제 피씨로 이제 손님들이 많이 검색을 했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모바일에서 검색하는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피씨로 검색하는 소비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 항상 모바일 영역에서 보여지는 광고 영역을 우선적으로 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앞으로 설명드리는 광고 영역 같은 경우에는 금액을 지불하시고 광고를 무조건 집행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광고 영역의 상위 노출 금액이 적정한지 그리고 효율적인지는 통계 혹은 구매 전환율로 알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본인의 업장 매출 대비 어, 광고비를 책정한 다음에 여러 업자들의 비교 견적을 통해서 광고를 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광고 영역은 스마트 플레이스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키워드를 무주 맛집으로 이렇게 쳤어요. 스크롤 내리시면 여기 나, place라고 나와 있는 영역이 스마트 플레이스고요. 화면을 보시면 상호 앞에 광고라고 써져 있는 두 개 영역은 광고를 지불하고 있지만 현재는 한 번 클릭당 기본 요금인 칠십 원만 지불하면 광고가 가능한 영역입니다. 이 두 개 업체는.
스마트 플레이스 광고를 신청한 업체 중에서 롤링 형식으로 돌아가는 광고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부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영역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구매, 리뷰, 평점 등 네이버에서 종합적으로 고려해 가지고 순위를 측정하는 스마트 플레이스 광고 영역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광고 영역은 블로그 광고 영역인데요. 어, 블로그 광고의 경우는 고객이 검색하는 검색량에 따라 가지고 광고비가 상이하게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검색량에 따라 어, 블로그 등급이 나눠져 있어 어, 검색량이 낮은 키워드의 경우에는 어, 배포용 블로그부터 준최적화 블로그, 최적화 블로그, 그리고 인플루언서 블로그 순으로 광고를 어, 집행할 수 있고요. 이십사 시간을 보장하는 건바이건 포스팅이 있고, 어, 월 보장을 하는 한 달 이십오 일을 보장하는 월 보장 상품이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영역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시면은 최상단에 위치한 이제 파워링크 영역인데요. 파워링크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면은, 어, 사업자를 내고 네이버 검색 광고를 검색창에 검색하시고 가입을 하면은 누구나 집행할 수 있는 광고 영역이고 경쟁 입찰 형식으로 진행되는 영역입니다. 어, 제 기준에서 판단했을 때 가장 나중에 해야 하는 순위 영역이지만, 어, 네이버 운행 정책상 파워링크 영역 같은 경우에는 최상단에 노출되어 있고 광고 비용 지출 대비 가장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판단해 가지고 어, 세 번, 세 번째로 중요한 영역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네 번째 광고 영역으로는 어, 웹, 지식인, 웹사이트, 뉴스, 뉴스 영역, 자동 완성 영역이 있습니다. 어, 지식인 영역 같은 경우도 이제 블로그 영역과 마찬가지로 이십사 시간 보장 건바이 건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이제 월 보장으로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 어, 지식인은 이제 다 아시겠지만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약 오백 자의 글과 어, 세 장에서 한 다섯 장 정도의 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어, 되게 중요한 점은 답하는 글에 전화번호 및 사이트 노출은 불가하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진을 이제 업체 측에 제공할 때 사진 안에다가 웹사이트를 넣는다든지 전화번호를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웹사이트 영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시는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는 파워링크 플레이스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화면에 보이시는 이 영역은 기본 정보, 즉 대표 키워드 문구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트래픽 영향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검, 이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고객이 클릭하는 비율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클릭 시 바로 사이트로 전환되는 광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키워드를 검색하시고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쭉 내려주시면은 어 이제 블로그 동영상 다음에 보이시는 영역이 뉴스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영역도 마찬가지로 삼백 자의 글과 한 장의 사진으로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 광고 영역으로, 고객이 봤을 때 언론사에서 집행한 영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며, 건 by 건 형식으로 광고가 집행되고 있고, 이 또한 전화번호 및 웹사이트 노출은 글 내에 불가하니까 이 점을 참고하셔가지고 광고를 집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완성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홍대 맛집 옆에 이 각각의 상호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월보장으로 진행할 수 있고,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하고 싶은 키워드를 작성하면 키워드 옆에 업체의 상호가 소비자에게 보여지는 영역으로 대부분 월보장으로 진행되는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광고 영역인 지식인 웹사이트 뉴스 영역, 자동 완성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어, 모바일에서 검색을 했을 때 키워드마다 보여질 수도 있고 안 보여질 수도 있으시니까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광고 키워드를 설정해 가지고 그 키워드를 검색해 보시고, 만약에 순위가 이제 상위 쪽에 노출되어 있으면은 광고비가 좀 저렴하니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잘 참고하셔 가지고 광고를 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이버 광고 영역에서 보여지는 모든 광고 영역을 본인의 광고 영역에 본인의 업장이 노출되면 되게 좋겠지만, 어, 실은 그거는 이제 과다한 노출, 어, 과다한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앞으로는 제가 자영업을 하면서 어, 어떤 부분에서 어, 광고비를 절감하였는지 각 영역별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어, 광고를 집행하기 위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키워드 분석을 통해 어, 네이버 광고에 대한 접근 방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